안녕하세요, 아요님들. 복부가 편안해지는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매트 위에 앉은 상태에서 양손바닥은 무릎 위에, 두 눈을 감고 오늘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코로 숨이 들어가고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얼굴에 있는 긴장감은 풀어주세요. 숨이 들어가고 다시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을 옆으로 뻗어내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그대로 왼손을 길게 옆쪽으로 뻗어냅니다. 왼손끝과 무릎끝이 멀어지도록 해주세요. 왼쪽 갈비뼈 사이사이로 숨이 들어오고 다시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목이 아프신 분들은 바닥을 바라보셔도 괜찮습니다. 숨을 한번 깊게 마시면서 왼손을 더욱더 멀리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손 옆쪽으로 바닥을 짚어줍니다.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며 왼쪽 옆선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길게 밀어내봅니다. 양손바닥은 고정. 마시는 숨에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가고 내쉬는 숨에 다시 길게 밀어내보세요. 골반도 잘 고정해줍니다. 엉덩이는 따라오지 않아요. 마시는 숨. 다시 내쉬며 왼쪽으로 천천히 밀어내고 마시는 숨에 다시 돌아가서 내쉬는 숨에 왼팔을 길게 위쪽으로 뻗어내보세요. 무릎과 손끝이 멀어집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마시면서 양손 옆으로, 내쉬는 숨에 왼팔 바닥, 오른손을 옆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오른손끝과 무릎 끝은 멀어질 거예요. 목이 아프신 분들은 바닥 바라보시고요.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로 숨이 들어가고 천천히 빠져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다시 한번 마시면서 오른손을 길게 뻗어냈다가 내쉬면서 왼손 옆쪽으로 바닥을 짚어주고 몸통을 길게 늘려보세요. 시선은 바닥, 오른쪽 옆구리에 공간이 넓어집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몸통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밀어내봅니다. 손은 계속해서 유지, 마시는 숨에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갔다가 내쉬는 숨에 밀어내봅니다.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옆으로 길게 다시 한번 뻗어내고 시선은 천장, 어깨 가슴 활짝 열어내세요. 그리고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 볼게요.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발 앞꿈치를 디뎌주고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복부에 있는 힘을 툭 풀어내고 머리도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봅니다. 복부 안쪽 장기들까지 힘을 풀어보세요. 내 배가죽이 해먹이라고 생각하고 그 장기들은 해먹 위에 편안하게 담겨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날개뼈는 위로 붕 뜨면서 서로 가까워지고 목은 그 사이로 쏙 움푹 들어가 볼 거예요. 그대로 숨 마시면서 천천히 가슴을 활짝 열고 턱끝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고 이마와 아랫배가 가까워집니다. 다시 숨 마시며 복부 바닥, 가슴 활짝 열면서 턱끝을 천장으로. 내쉬는 숨 꼬리뼈부터 등을 둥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말아 올리며 이마와 아랫배가 가까워집니다. 다시 한번 숨 마시면서 목을 앞으로 그리고 위로 길게 내쉬는 숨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척추의 움직임을 생각하며 이마와 아랫배가 가까워집니다. 마지막 한 번 더 inhale, exhale. 이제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왼발을 열어서 발 앞꿈치를 디뎌주고 오른 다리는 매트 대각선상 모서리 끝쪽으로 다리를 길게 뻗어주세요. 마시는 숨 오른손을 머리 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오른 발끝과 손끝이 멀어지도록 해주시고요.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더욱 천장 쪽으로 높이 끌어올려줍니다. 목이 아프신 분들은 고개를 돌려서 시선 바닥을 바라보세요. 가능한 분들은 오른손 팔꿈치를 구부려서 오른손으로 왼쪽 겨드랑이를 감싸 잡아줍니다. 이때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세요. 몸의 전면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가슴도 활짝 열릴 거예요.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다시 한번 길게 뻗어냈다가 골반은 고정해두고 천천히 오른손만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골반은 고정, 오른손끝과 골반 끝이 멀어지고 골반은 활짝 열려있는 상태를 유지하며 몸의 측면이 더욱더 강하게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천천히 무릎 가지고 오고 아기 자세에서 휴식합니다. 천천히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그대로 오른발 옆으로 열어서 발 앞꿈치를 디뎌주고 왼다리 대각선상으로 멀리 마시는 숨에 왼손을 머리 쪽으로 길게 뻗어 올려줍니다. 내 왼손 끝과 발끝이 멀어지고 몸의 측면이 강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왼쪽 겨드랑이를 천장으로 더욱 끌어올려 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가능한 분들은 마시는 숨에 왼팔꿈치를 구부려서 오른쪽 겨드랑이를 감싸 잡아줍니다. 이때는 시선 천장, 뒤통수로 내 팔꿈치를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 힘드신 분들은 이 전 단계에서 유지합니다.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손을 위로 길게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골반은 고정, 왼손만 바닥을 짚어주세요. 왼손끝과 골반끝 멀어지고 몸의 측면 그리고 전면까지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보시고요. 골반은 계속해서 열어내는 힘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내쉬는 숨에 아기 자세에서 휴식합니다. 손은 바닥을 유지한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천천히 말아 올리고 그대로 손바닥으로 무릎을 감싸 잡아줍니다. 시선은 배꼽, 등은 계속해서 둥그렇게 말아주세요. 내 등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요. 이마는 배꼽과 가까이. 이제 천천히 숨 마시면서 가슴과 아랫배를 앞쪽으로 길게 밀어내고 시선은 살짝 천장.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등을 둥그렇게 이마와 아랫배 가까이, 날개뼈는 서로 멀어집니다. 마시는 숨, 가슴과 아랫배 앞으로 길게 척추를 곡선을 만들어 보세요. 시선은 살짝 천장. 내쉬는 숨 다시 둥그렇게 말아내서 이마와 아랫배 가까이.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합니다. Inhale, exhale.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천천히 매트 위에 누워줍니다. 몸의 힘을 툭 풀어내고 숨을 한번 편안하게 내쉬어보세요.
준비가 되면 양팔은 옆으로 펼쳐주고 무릎을 하나씩 하나씩 구부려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여줄게요. 두 눈은 감고 아주 천천히 움직여봅니다. 움직일 때 어깨가 많이 따라오지 않도록 상체는 고정시켜주세요. 복부는 부드럽게 힘을 풀어주세요. 중앙으로 돌아온 뒤 발끝을 들어 올리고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일게요. 자, 오른쪽부터 무릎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하게 내려갔다가 다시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고 마시는 숨에 왼쪽, 내쉬는 숨에 아주 천천히 올라옵니다. 빠르게 하실 필요 없어요. 복부를 활성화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다시 한번 오른쪽, 그대로 복부의 힘으로 중앙, 마시는 숨 왼쪽, 내쉬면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해 봅니다. 마시면서 오른쪽, 내쉬면서 천천히 중앙으로, 마시는 숨에 왼쪽, 복부의 힘, 어깨 고정, 내쉬는 숨에 천천히 중앙으로. 이제 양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잡아줍니다. 가슴은 무릎과 가까워지고 꼬리뼈는 바닥과 가까워집니다. 정수리 끝자락과 엉덩이 끝자락이 서로 멀어질 거예요. 이 동작은 소화에 도움을 주는 동작입니다. 복부에 가득 찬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줄 거예요. 여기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유지해 봅니다. 그대로 양손 무릎이 접혀 있는 부분을 잡아주고 발끝을 펼쳤다가 오뚜기처럼 앉아볼게요. 반복 둘, 셋, 넷, 다리 펼쳤다가 구부리면서 앉아주고 다섯, 펼쳤다가 구부리면서 앉아줍니다. 이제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 볼게요. 그대로 오른 무릎 구부려서 발끝을 왼다리 바깥쪽에, 마시는 숨에 왼손을 높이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오른 허벅지 바깥쪽에 깊숙하게 걸어줍니다. 가능하다면 왼손 뻗어내서 왼 다리를 잡아주시고요. 시선은 뒷벽을 바라봐 주세요. 가슴을 활짝 열어내는 동시에 꼬아내봅니다. 왼팔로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밀어내는 힘으로 몸통을 더욱더 활짝 열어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한번 길게 정수리를 천장과 가까이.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와서 내쉬는 숨에 오른 다리 앞쪽으로 뻗어줄게요. 이번엔 반대쪽 오른손 높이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무릎 바깥쪽에 깊숙하게 걸어주고 가능하다면 오른 다리를 손으로 잡아줍니다. 시선은 뒷벽을 바라보면서 왼 어깨 활짝 열어보세요. 숨 마시고 내쉬며 오른팔로 무릎 바깥쪽 더욱 강하게 밀어내 보시고요. 어깨도 더욱 활짝 열어봅니다. 마시는 숨에 내 자리로 돌아와서 내쉬는 숨에 다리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시고요. 양손으로 발 앞꿈치를 잡아줍니다. 마시며 가슴과 아랫배를 길게 밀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고 시선은 아랫배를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한번 가슴과 아랫배 앞쪽으로 길게 시선도 멀리, 내쉬는 숨에 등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둥그렇게 말아주세요. 손끝과 등끝이 멀어집니다. Inhale, exhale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 아랫배, 가슴, 이마 순으로 다리와 상체가 가까워질 거예요. 그 상태에서 숨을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며 척추를 길게 늘리는 동시에 아래쪽으로 납작하게 숙여봅니다. 가능하다면 발 앞꿈치를 계속해서 몸쪽으로 가까이 끌어당겨주세요.
마시는 숨 roll up 말아서 일어나고 양손 바닥을 짚으며 호흡 한번 내쉬었다가 다리를 쿵쿵쿵쿵 털어내주세요. 5초 더, 5, 4, 3, 2, 1. 이제 천천히 멈춰주시고요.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편안하게 매트 위에 앉아줍니다. 양손바닥을 무릎 위에 눈을 감고 숨을 가다듬습니다. 처음 이 자리에 앉아서 호흡할 때보다 내 복부가 훨씬 더 편해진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기분 좋은 미소와 함께 호흡을 유지해 봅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